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그 안에가 어딜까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모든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습니다. 보여지지 않고요, 드러나 있지 않아요. 감추어져 있습니다. 보물찾기 하듯이 힘쓰고 애써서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해야 할 마땅한 일들이 있습니다. 모든 상황 가운데 마땅한 상황이 있고요, 해야 할 일들 가운데 마땅한 일들이 있습니다. 신분의 위치에 따라, 자기의 직분에 따라 마땅한 일이 있기 마련이고요, 마땅한 반응이 필요한 법입니다. 그 유명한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이것을 중용이라고 했더라고요. 뭐냐면 참된 덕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가 한 말이 이런 말이에요. 마땅한 때에 마땅한 일에 대하여 마땅한 동기로 마땅한 태도로 행동하는 것이 바로 참된 덕이다. 참된 덕은 자기의 본분에 맞게 마땅한 일을 하는 일, 마땅한 태도를 가지고 마땅한 반응을 하는 일, 이것이 참된 덕이다 라고 말합니다. 어린아이의 마땅한 일은 건강하게 잘 자라는 것이고, 학생들은 배움이고, 교사들은 가르침이고, 부모는 자녀를 양육함이고, 자녀는 부모의 순종이고, 이것이 다 마땅한 일이잖아요. 성경이 가르치는 마땅한 일입니다. 성도에게도 마땅한 일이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을 향하여 마땅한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마땅한 태도가 있고, 하나님을 향하여 마땅한 반응이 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요, 본인이 마땅한 일로 했던 그 일을 골로새 교회에 편지합니다. 오늘 2장 1절은 그렇게 이야기해요. 내가 누구예요? 사도 바울이요. 누구에게? 너희와 라오디게아 있는 자들에게. 너희는 누굽니까? 골로새 교회 성도들입니다. 라오디게아는 우리 요한계시록에 있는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입니다. 그들에게 편지를 쓰는 거예요. 그런데 너희와 라오디게아 교인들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내 육신의 얼굴을 보지 못한 자들을 위하여. 본 적이 없다는 거죠.
본 사람을 위해서는 마땅한 일을 할 수도 있고 본 사람을 위해서는 수고하는 일들도 있지만 본 적도 없는 골로새 교인들과 라오디게아 교인들을 향하여 무엇을 하고 있다라고 말하냐면 얼마나 힘쓰는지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힘쓰고 있다라는 거예요. 힘쓰고 있다. 예, 먼저 말씀드립니다. 성도의 마땅한 일은 힘씀입니다. 애쓰는 거예요. 힘쓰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힘쓰는 겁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일은요, 힘쓰는 일입니다. 꽃구경이 아닙니다. 꽃놀이가 아닙니다. 싸움이고 전쟁입니다. 몇 주 전에 제가 마귀에 대해서 2주 동안 설교했잖아요. 예, 영적인 전쟁이에요. 싸움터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은혜와 평강을 누릴 수는 있어요. 그런데 내가 스스로 편안함을 추구하는, 안락함을 추구하는 신앙생활은 잘못된 겁니다. 평안과 편안은 구분하셔야 돼요. 내가 하나님을 섬기며 애쓸 때에 하나님이 하늘의 은혜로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것은 너무나도 감사한 은혜지만, 내가 신앙생활하기 위해서 편안을 찾아다니는 것은, 이것은 분명히 구분해야 됩니다. 하나님 주시는 평안이 있고 내가 스스로 만드는 편안이 전혀 다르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요, 얼마나 수고했는지 1장 28절에 이렇게 말해요. 앞절에 1장 28절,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힘을 다하여 수고했다. 이런 애씀을 그가 가졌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질문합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얼마나 애쓰고 계십니까? 힘쓰고 계십니까? 물론 여기 앉아 계신 우리 교사분들, 귀한 분들 정말 힘쓰고 애쓰죠. 누구보다도 힘쓰다고 애쓴다고 제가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의 사명을 위하여 얼마나 힘쓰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의 사역을 위하여 얼마나 힘쓰고 계십니까? 바른 교회를 위하여 얼마나 힘쓰고 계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얼마나 애쓰고 계십니까? 아니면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뜨겁지도 차지도 않은 미지근하여서 우리 주님이 토하여 버리겠다고 하는 그러한 미지근함입니까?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에서 힘쓰는 것 때문에 내가 너무 힘들다, 잘하고 계시는 겁니다. 와, 신앙생활하는 거 너무 편안하다, 이거 사탄이 주는 속삭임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 전쟁 같다면 이상하게 여기지 마십시오. 안락하고 편안한 게 이상한 겁니다. 아유, 이제 교회가 좀 편안하고 다닐만 하네, 그게 문제지. 여전히 전쟁터 같고 여전히 싸움터 같고 내 삶이 신앙생활하는 것 때문에 계속 고군분투하고 있다면 오히려 그 힘씀이 마땅한 일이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요, 영적으로 낳은 아들 디모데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1장 18절 19절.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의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해서는 파선하였느니라. 뭐 하라고요? 선한 싸움을 싸워라. 예, 신앙생활이 싸움인 거예요. 선한 싸움을 계속 싸워라 라고 말합니다. 6장 12절에서도 이런 말씀을 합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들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이를 위하여 부르심을 받았대요. 뭐를 위해서? 선한 싸움. 디모데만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선한 싸움을 위하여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성도의 마땅한 일은 힘씀입니다. 싸움입니다. 사도 바울도 자신의 인생의 끝자락에서 디모데후서 4장 7, 8절에 이런 말을 해요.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싸움을 다 싸웠다는 거예요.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쳤다. 자신도 그 싸움을 싸웠고 사랑하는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도 너도 그 싸움을 싸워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그것뿐만 아니라 빌립보서 1장 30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너희 안에서 듣는 바니라. 너희에게도 그런 싸움이 있다. 성도들에게도 그런 싸움이 있다. 빌립보 교인들뿐만 아니라 이 세대에게 오고 오는 모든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은 공히 이야기합니다. 선한 싸움이 누구에게나 있다. 여러분, 그 싸움을 하고 계시냐고요? 그 선한 싸움을 하고 계시냐고요? 꽃 구경하듯이 꽃놀이 하듯이 그냥 신앙생활 휘파람 불면서 그냥 편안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죽여가며 힘쓰고 애쓰고 계시냐고요. 성경은 우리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라고요. 군사는 싸우는 게 군사입니다. 전쟁을 준비하는 게 군사입니다. 전쟁의 모습입니다. 고난을 견디어내는 싸움이 있습니다. 인내로 견디어내는 싸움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이 절대 쉽지 않아요. 만만하지 않아요. 그러나 그것을 인내하고 싸워내는 겁니다.
여러분, 바른교회 성도가 왜 되셨습니까? 수많은 교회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그냥 하나 선택해서 다니는 교회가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맡겨주신 교회입니다. 조정현 목사가 교회 목사 목회 담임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워주신 교회 가운데 나를 이곳에 섬겨주신 것은 내가 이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이뤄낼 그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위하여 힘쓰고 계시냐고요. 힘쓰어야 돼요. 교회가 찢어지지 않기 위하여 힘쓰십니까? 교회가 성장하기 위하여 힘쓰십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구석구석 복음이 전파되기 위해 힘쓰십니까? 다음 세대를 세우기 위하여 힘쓰십니까? 여러분들의 가정은 어떤가요? 여러분들의 가정이 복음으로 풍성하기 위하여 힘쓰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이 날마다 성령 충만하기 위해서 힘쓰고 계십니까? 우리는요, 어떤 부분에서 힘써야 되냐면요, 고난에서 힘써야 돼요. 고난과 싸워야 됩니다. 성경이 고난, 우리를 힘들게 하는 불시험을 이상하게 여기지 말래요. 그것으로 인하여 우리가 더 온전한 자로 가는 길이기 때문에 그것과 싸워서 견디래요. 왜 나에게는 이런 어려움이 있고 왜 나에게는 이런 아픔이 있고, 괜찮아요. 그것을 통하여 싸워내십시오. 그것이 마땅한 일입니다. 마땅한 일입니다. 또 성도가 마땅히 싸워야 될 것은 애매한 고난이에요. 성도는 애매한 고난을 당하는 자들이거든요. 안 당해도 당할 고난을 성도이기 때문에 당합니다. 안 당해도 당할 억울함을 성도이기 때문에 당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내하는 것, 마땅히 힘써 싸워야 되는 겁니다. 또 세상에서는 세상의 삶에 얽매이지 않게 위해 싸우는 거예요. 세상에 그냥 흘려 떠내려가지 않기 위하여 싸우고, 세상의 이론 앞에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을 지켜내기 위하여 싸우고, 히브리서 12장 4절 보게 되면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우고, 사탄은 언제나 우리를 편안함으로 편안함으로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으로 우리의 죄에 물들게 만들려고 하고 있지만 우리는 그 정욕과 싸워야 되는 겁니다. 죄와 싸워야 되고 정욕과 싸워야 되고 고난과 인내와 싸워야 되고, 그것이 성도의 마땅한 일이에요. 사도 바울은 그 힘씀을 다 했던 겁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진리를 지키기 위하여 그 신실함으로 힘쓰는 겁니다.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힘쓰고, 가정을 지키기 위하여 힘쓰고, 신앙을 전수하기 위하여 힘쓰는 전쟁과도 같은 경주, 그것이 신앙생활인데 그것을 마땅한 일로 여기고 애쓰는 것이 성도다라는 겁니다. 죄에 대해서 자유하고 죄에 대해서 안락하다면요, 온전한 신앙생활이 아닌 거죠.
사도 바울은 그렇게 힘썼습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해요. 너희와 골로새 교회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너희들도 내가 그렇게 힘쓰는 것을 너희들이 알기를 원한다. 그 말은 너희도 힘써야 된다라는 겁니다. 사도라고 해서 편안하고 안락하고 박수 받는 것이 아니라 큰 싸움을 하고 있는 것을 알아줬으면 좋겠고, 너희들도 그렇게 싸워야 된다. 성도의 마땅한 일이다. 이제는 우리 차례입니다. 여러분 싸우셔야 됩니다. 힘쓰셔야 됩니다. 내 안에 신앙이 굳건해지기 위하여 힘쓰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가기 위해 힘쓰시고, 복음을 전파하기 위하여 힘쓰시고, 가정이 든든히 세워지기를 위해 힘쓰시고, 다음 세대를 세워가기 위해 힘쓰시고, 교회를 세워가기 위해 힘쓰십시오. 성도의 마땅한 일입니다. 그러면 그런 힘씀이요, 나 하나로 끝나지 않더라고요. 그 힘씀이 지대한 영향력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미칩니다. 사도 바울이 그 힘씀으로 라오디게아 교회와 또 골로새 교회에게 전달을 했어요. 사도 바울은 사실은 지금 감금 상태에 있습니다. 직접 설교도 못합니다. 그러나 그는 편지를 통해서 매일매일 살아내는 싸움을 통해서, 견뎌내는 싸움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어요. 감옥에 있으면서도 교회들에게 영향력을 미쳤습니다. 만난 적도 없는 골로새와 라오디게아, 또 그 이후의 모든 성도들에게 이 글을 통하여 선한 영향력을 미칩니다. 그 싸움은요, 영향력이에요. 우리가 사도 바울의 영향력을 받아서 그 싸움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도 그 영향력을 내 이웃에게, 내 자녀들에게, 우리 교회 다음 세대들에게 영향을 전달해야 돼요. 여러분, 제가 목회자를 꿈꾸고 신학교에 입학하여 1학년 첫 학기에 읽었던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이 뭐냐면 두 권을 읽었는데 마틴 로이드 존스의 초기 40년이라는 책을 읽었어요. 그 책을 읽으면서 목사에 대한 확신과 또 앞으로 사역에 대한 큰 로드맵을 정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책입니다. 우리 김성훈 간사가 신학교 갈 때 그 책 읽으라고 그랬는데 다 읽었나 모르겠어요. 빨리 읽고 책 가져오세요. 그 절판돼가지고 없는 책이야. <laughs> 그 책 한 권 읽었고요. 또 하나는 데이빗 브레이너드의 생애와 일기라는 책을 읽었습니다. 그 책을 읽으면서 야, 이런 목회자가 돼야 되겠다. 데이빗 브레이너드는요, 29살에 죽었습니다. 짧은 나이에 죽었습니다. 그는 인디안 선교를 했던 자입니다. 그의 3년의 사역의 일기를 잘 정리해서 쓴 책이에요.
그 일기 안에는 자기의 힘듦을 고스란히 적어냅니다. 몸이 너무 아프다, 사람들이 말을 안 듣는다, 복음 전하는 게 너무 힘들다. 그렇게 일기를 쓰면서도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위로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거 읽어보면 아무래도 우울증 환자 같아요. 우울증을 좀 겪었던 것도 사실인 것 같아요. 29살 때 폐결핵으로 죽습니다. 선교를 하면서 쓴 일기거든요. 29살의 젊은 나이에 쓴 일기가 별것 아닌 것 같은데 그것이 책으로 모아져서 전달되어져서 선교의 아버지라고 하는 인도의 선교자인 윌리엄 캐리, 선교의 아버지라고 하는 윌리엄 캐리가 그 책을 읽고 선교사로 지망해요. 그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선교사라면 매년 1년에 3번씩 이 책을 읽어야 된다 라고 윌리엄 캐리는 이야기합니다. 그것뿐만 아닙니다. 존 웨슬리, 그분은 그 책을 읽고 설교자라면 반드시 읽어야 될 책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탁월하고 특출하지도 않습니다. 그 책을 보면 굉장히 연약해 보입니다. 아까 말했던 것처럼 우울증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얼마나 큰 싸움을 싸우고 있는지, 얼마나 힘쓰고 있는지 고스란히 볼 수 있습니다. 일기의 구석구석에 지친다, 힘들다, 이게 전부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큰 싸움을 싸우고 있는. 별로 영광스럽지 않을 것 같은데 그가 3년 동안 그 사역을 하는 동안 회심자가 한 명도 없어서 굉장히 우울감에 빠져 있을 때 그 위에 한 명이 돌아오고 18개월 동안 150명의 인디언들이 회심하게 되는 것. 그것을 책에 그대로 선교 일지로 적어요. 그리고 죽습니다. 죽을 때 그는 약혼녀가 하나 있었습니다. 셋째 딸이었어요. 그 약혼녀와 약혼을 하고 결혼을 하지 못하고 죽습니다. 그런데 약혼녀의 아버지, 장인이죠. 장인 될 분이 그에게 찾아가서 너의 그 일기를 책으로 편집해서 내자 사정을 합니다. 근데 그는 싫다고 그래요. 아닙니다. 책으로 낼 건덕지기도 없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거부하는데 장례식 때까지 그를 설득하고 해서 그거를 책으로 낸 게 데이빗 브레이너드의 생애와 일기. 그 장인 어른이 누구냐면요, 그 이름도 유명한 조나단 에드워즈예요. 조나단 에드워즈. 조나단 에드워즈는 55살까지 살았던 미국 역사상 미국이 낳은 최고의 신학자라고도 하고 미국이 낳은 최고의 설교자라고 하는 아까도 말했던 그 조나단 에드워즈, 그분이 그 데이빗 브레너드의 생애와 일기 책을 편집해가지고 출판합니다. 지금도 전무후무한 고전 서적으로 읽혀지고 있어요. 데이빗 브레너드는요, 제가 이번에 미국 여행을 하면서 사모랑 같이 차 타고 북쪽으로 북쪽으로 올라가가지고 데이빗 브레너드 찾으러 갔잖아요. 묘지가 수백 개가 있는데 거기서 저건 또 유난히 눕혀져 있어요. 거기 가서 사진을 찍고 그 옆에 조나단 맨 오른쪽에, 제가 저 앞에 서기에 참 부끄럽지만 제가 제일 존경하는 인물은 조나단 에드워즈 묘지 앞에서 사진을 찍었어요. 제가 조나단 에드워즈를 너무나 사랑해서 우리 인혁이가 조나단이고 인서가 에드워즈예요. <laughs> 영어 이름이. 그렇게 영향력을 미친 이 데이빗 브레이너드가 그 이후에 윌리엄 캐리는 알 수도 없고 존 웨슬리도 알 수도 없고 짐 엘리엇 이런 선교의 유명한 사람들을 알 수도 없는데 그 책 한 권이요. 그 책 한 권이 그 사람들을 그렇게 변화시켰더라고요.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애쓰고 수고함이 후대에 선한 영향력을 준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애쓰는 건 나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만이 아니라 우리의 후대를 위하여 선한 영향력이 됩니다. 데이빗 브레너드의 그 일기장 하나가 뭐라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주고 나 같은 자도 그런 책을 읽고 나도 이런 선교를 해야 되겠다, 이런 목회자가 되어야 되겠다라고 결심을 했으니 얼마나 선한 영향력을 미쳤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한 인생 살다가 그냥 끝날 인생이 아니라 그렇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애씀이 있는 것, 이것이 마땅한 성도의 사명이에요. 여러분, 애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힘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청소하는 것도 힘쓰는 거고, 기도하는 것도 애쓰는 거고, 전도하는 일도 애쓰는 거고, 덥든지 춥든지 할 것 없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서로 보듬고 애쓰는 일, 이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 사도 바울은 그 애씀을 너희가 알았으면 좋겠다 라고 1절에서 이야기해요. 그리고 2절에 그 애씀 때문에 주는 유익을 이야기해요. 이는 그 애씀 때문에, 이는 세 가지가 나오는데, 첫 번째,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예, 그 애씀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힘쓰고 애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이 위안받기를 원하십니다. 아유, 힘쓰고 애쓰는데 무슨 위안이요? 아니요, 하나님 나라의 법은 다르다니까요. 우리가 힘쓰고 애쓰면 하나님이 주시는 위안이 있습니다. 세상이 주는 편안함은 없을지 몰라요. 그러나 하늘이 주는 평안함은 우리를 가득 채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위안을 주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주셨습니다. 보혜사 성령. 그 성령님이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죠. 그러니 성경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위안을 받습니다. 그리고 성령이 각 사람의 마음에 임할 때 제일 먼저 일어나는 일이 우리가 회심해요. 거듭나고 새 사람이 된다고요. 성령이 임한 사람은 새로운 사람이 됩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됩니다. 그리고 새롭게 된 그 성도는 그 옆에 있는 성도에게 위안이 됩니다. 다시요. 우리가 내가 애씀으로 인하여 어떤 위안을 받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위안을 받고 내 옆에 있는 성도를 통하여 위안을 받습니다. 성도를 통하여. 이런 말씀들로 서로 위로하라, 서로 위안을 하라 라고 성경에 얼마나 많이 쓰여졌는지 몰라요. 고린도후서 1장 3, 4절만 좀 읽어봅시다. 찬송하리로다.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오 자비의 하나님이시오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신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예, 하나님이 우리에게 위로를 주시는데요, 우리가 위로받은 것 가지고 또 환난 당한 사람들을 위로하라고 내가 먼저 환난을 겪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환난 가운데 있으면 왜 나만 그래가 아니라 내가 그것을 견뎌내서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를 내가 체험하고 똑같은 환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위로를 주게 하기 위함입니다. 성도 간에 서로 위함, 위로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위로의 공동체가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애씀으로 서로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저 사람이 애쓰니까 나는 더 뒷짐지고 있는 게 아니라 저 사람의 애씀이 나에게 위로가 되어지고 나의 고난의 애씀이 또 다른 사람에게 위로가 되어지고, 예, 견디어내고 기도하고 눈물을 하는 성도들 보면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몰라요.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은혜를 주실 것이라는 확신이 있습니다. 힘쓰고 애씀. 또 힘쓰고 애씀으로 하나님 주시는 위안뿐만 아니라 또 이런 하나님의 원함도 있어요. 2절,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예, 사랑 안에서 연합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힘쓰는 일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성도가 연합되기를 원하셔요. 그러니까 연합되는 건요, 힘써야 되는 일이라는 거예요. 교회가 하나 되는 거요, 힘쓰지 않고는 될 수가 없습니다. 사탄은 계속 분열하게 하고 이간질하고 오해하고 찢어놓고. 이번에 미국 가니까 교회들마다 다 찢어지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하나 되는 일이 정말 쉽지 않더라고요. 물론 어떤 사람은 이야기해요. 그렇게 찢어지니까 교회가 계속 많아진다. 예, 좋을 수 있어요. 그것도 또 하나의 방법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하나님께서 그 교회가 하나 되고 연합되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은 성도에게 마땅한 일이 힘씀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에베소서 4장 2, 3절에 분명히 이렇게 말해요. 모든 겸손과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예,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래요. 적당히 해서는 지켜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연합되어지는 것이 적당히 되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오래 참으래요. 겸손해야 된답니다. 온유함으로 오래 참아야 된답니다. 서로 용납해야 된답니다. 참고 용납하고 온유함으로 보다듬고, 그래서 애씀으로 하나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이 이미 우리 그 교회로 하나 되게 하신 그것을 힘써 지키는 것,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연합되게 하시는 것, 이것이 마땅한 일이라는 거예요. 깨뜨리지 않고 찢어지지 않는 겁니다. 그렇게 하려면 사랑 안에서 서로 참아주는 거예요. 한 번 더 참아주십시오. 마음에 안 들어 참아주세요. 겸손으로 참아주십니다. 나보다 남을 높게 여기고 내가 더 낮아진 곳에서 그를 섬기는 겸손으로 참아주는 겁니다. 내 눈에 들보를 보고 남의 티끌을 그냥 눈 감아주고 품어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지 힘쓰는 것입니다. 온유함으로 부드러움으로 참아주는 겁니다. 오래 참음으로 참아주는 겁니다. 사랑 안에서 연합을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가능하다면 여러분 모든 성도들과 화평하십시오. 할 수 있는 대로 힘써 지키며 서로 연합되어지는 것. 그러기 위하여 힘씀은 우리에게 마땅하다라는 겁니다. 그 힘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또 어떤 힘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길 원하냐면, 마지막으로 2절 후반부에 보십시오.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확실히 이해한 그리스도를 깨닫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발견하여 자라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알아가서 영적으로 자라나는 것, 그러기 위해서 힘쓰라는 겁니다. 영적으로 자라나기 위하여. 디모데서 2장 15절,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여 부끄러울 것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써라. 하나님 말씀을 분별하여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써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잠언 말씀 보실래요? 2장 1절부터 봅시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내게 간직하며 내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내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예, 은을 구하는 것처럼 그것을, 진리를 구하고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예, 오늘 본문과 일맥상통하잖아요. 비밀인 것처럼 은을 구하는 것처럼 감추은 보물처럼 그것을 찾으면, 5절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애쓰고 애써서 찾아내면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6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오늘 본문 말씀과 딱 맞아 떨어지죠. 2절 보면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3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누구 안에요? 그리스도 안에. 그 그리스도는 말씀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은을 찾듯이 찾으십시오. 애쓰십시오. 힘쓰십시오. 그게 성도의 마땅한 일입니다.